어깨 등 라인 살아나는 전소미 루틴 같이 해볼게요. 운동한 직후의 어깨 어떤가요? 펌핑 잘 됐죠? 의자를 드셔도 되고요. 박스를 드셔도 되고 아령이나 물병같이 무게가 있는 거 한 쌍 가져오시고요. 저는 토닝볼로 준비해봤어요. 팔을 니은자로 접어놓고 어깨를 위로 뒤로 한번 쓱 끌어내려 줄게요. 팔꿈치 직각 유지하면서 후 바깥쪽으로 열어주면 날개뼈 뒤쪽으로 힘이 싹 들어오죠. 마시며 돌아왔다가 내쉬며 둘, 마시고 셋, 윗팔을 돌렸다 다시 앞으로 넷, 마시고 다섯, 마시고 여섯, 손목 수평 유지하면서 꺾이지 않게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하나, 둘, 셋. Round shoulder 교정에 효과가 있는 동작이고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날개뼈 뒤쪽이 뜨거워지죠? 열 개만 더. 하나, 둘, 갈비뼈 닫아주면서 셋, 넷, 다섯, 뒷목은 길게 끌어올리고 몸을 반듯하게 세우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의 유지. 옆에서 삼십 번 까닥 까닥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오케이. 어깨 한번 돌려줄게요. 반대로도, 몸통도. 소미님은 이 케이블 머신을 당기는 동작으로 등 힘을 먼저 잡아줬지만 우리는 그게 없으니까 팔은 고정하고 몸이 움직이는 동작으로 해볼 거예요.
매트 반으로 접어서 어깨보다 앞에 손목, 골반보다 뒤에 무릎, 엉덩이를 뒤로 밀어서 몸과 팔이 멀어지게 열어줬다가 손은 바닥으로 밀착, 등을 끌어올리면서 후 앞으로 몸을 밀어줍니다. 몸의 힘으로 앞으로 가는 게 아니고 손을 당기려고 하는데 고정되어 있으니까 몸통이 앞으로 딸려오는 거예요. 마시면서 뒤로 열어줬다가 내쉴 때 날개뼈를 살짝 끌어내리면서 후 앞으로 나가기. 마시고 둘, 몸이 꺼지지 않게 끌어올리면서 마시고 셋, 마시고 넷, 날개뼈 아래쪽으로 힘, 다섯, 등 힘을 느껴보세요. 마시고 일곱, 손은 밀착해서 마시고 여덟, 내 몸쪽으로 당기려는 힘 마시고 아홉, 마시고 열, 갈비뼈 쏙 조여주고 다시 하나, up, 둘, 날개뼈 뽑았다가 끌어내리면서 셋, 넷, 다섯, 등을 늘려요. 다시 조여요. 여섯, 일곱, 여덟, 날개뼈 모아서 아홉, 열, 유지 삼, 더 당겨요. 이, 등 꽉, 오케이, 휴식. 손목 한번 풀어줄게요. 반대로도 돌려주고 가볍게 털어줍니다. 이번엔 푸시업이에요. 손을 어깨보다 넓게 벌리고 발 뗄 수 있으면 좋은데 힘들면 바닥에 붙여놓고 하셔도 됩니다. 엉덩이도 앞으로 살짝 밀어서 머리부터 무릎까지 일자 만들어주시고요. 힘들면 엉덩이 약간 뒤에서 해도 괜찮아요. 팔꿈치를 사십오 도 뒤로 내렸다가 올립니다. 몸을 통째로 내렸다가 올려요. 셋, 어깨 뒤쪽으로 버텼다. 후, 가슴으로 밀어내. 넷, up.
다섯, up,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엉덩이 배힘 딱 주고 몸통 고정. 열, 다섯 개만 더. 하나, 정수리 발사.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휴식. 이번엔 약간 누워서 할 거예요. 옆으로 눕고 다리는 구십 도 앞으로 접어옵니다. 상체를 옆으로 세워놓는 게 아니라 앞으로 사십오 도 약간 낮춰줄게요. 아령이나 물병 잡으시고 날개뼈가 뜨지 않게 몸에 딱 붙여놓고 어깨가 살짝 멀어질 것처럼 밀어낸 상태를 유지하세요. 자, 공 잡으시고요. 내쉬면서 후 들어 올리며 어깨 뒤쪽으로 힘이 지그시 들어오죠. 마시며 천천히 내려갑니다. 몸통에 힘 유지하면서 둘, 마시고 셋, 마시고 팔꿈치에 실 달렸다고 생각하고 천장으로 끌어올라갔다. 마시고 넷, 날개뼈 넓게 유지. 마시고 다섯, 마시고 여섯, 마시고 일곱, 어깨 솟지 않게 눌러주세요. 마시고 여덟, 마시고 아홉, 마시고 열, 마시고 다섯 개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버티기 일 센티미터 까닥 까닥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반대쪽 뒤로 보여드릴게요. 날개뼈가 뜨지 않게 옆으로 멀리 밀어내서 붙이는 힘. 마시고 준비. 옆구리 끌어올리고 내쉴 때 up. 어깨 후면의 힘. 마시며 멀리 내려놔요. 둘, 팔꿈치에 실 달렸어요. 마시고 셋, 마시고 넷, 어깨 뒤쪽으로 마시고 다섯, 마시고 여섯, 마시고 일곱, 여덟, 어깨 솟지 않게 눌러주고, 아홉, 열, 다섯 개만 더, 넷, 셋, 둘, 어깨 뒤쪽에 집중, 하나, 유지 일 센티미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어깨 한번 툴툴 털어주세요. 자, 이번엔 덤벨 shoulder press인데요. 덤벨 든 쪽은 팔을 직각으로 세워주시고 안 든 쪽은 수평으로 해서 주먹을 꽉 쥐고 어깨에서부터 주먹까지 옆으로 밀어내는 힘 유지하세요. 이대로 버틸 거예요. 두 손 다 가만히 꽉 쥐고 버티는 힘. 만약에 아령이 별로 안 무거우면 의자를 드셔도 되고요. 박스를 드셔도 되고 뭐든지 좋습니다. 저는 공 두 개를 들고 할게요. 힘들다고 몸이 이렇게 튀어나가면 안 되고요. 갈비뼈 후 닫고 몸통 수직으로 유지해주세요. 가만히 일 분. 호흡을 깊게 몸을 부풀렸다 내쉬며 조여요. 오른쪽 어깨에 타들어가는 힘이 느껴질 거예요. 가만히 있어도 계속 힘을 쓰고 있죠. 어깨 솟지 않게 둘 다 내려주시고요. 갈비뼈를 부풀렸다 내쉬면서 후 몸을 싹 조여 잡아주세요. 계속 깊게 호흡. 어깨 위쪽 타들어가는 느낌에 집중. 배 힘주고 일 센티미터 깔짝 깔짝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와, 터세요. 후. 만져보면 뜨거워졌죠? 반대쪽이랑 비교해보시고. 오. 자, 반대쪽 준비. 시작. 호흡을 깊게. 키 커지는 느낌. 아직은 쉽죠? 별 느낌 안 들어요.
뻗은 쪽은 주먹을 옆으로 멀리, 접은 쪽은 직각 유지. 배 튀어나오지 않게 갈비뼈 닫고, 아령 든 쪽 어깨 앞부분이 타 들어가는 느낌으로 조금만 더 버텨요. 일 센티미터 깔짝깔짝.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어깨 내리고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오케이. 아, <laughs> 아주 어깨가 뜨거워졌습니다. 자, 바르게 선 상태에서 무릎 앞으로 살짝, 골반 뒤로 살짝. 그럼 상체가 약간 앞으로 기울어졌죠? 팔 툭 떨어뜨렸다가 팔꿈치만 옆으로 살짝 벌려주세요. 내쉬면서 옆으로 멀리 뽑는데 백팔십 도 아니고 백오십 도 각도로 벌려줍니다. 어깨, 팔꿈치, 손등까지 일자. 마시며 돌아올게요. 만약에 몸이 흔들리는 분은 벽에 엉덩이를 붙여놓고 하시면 쉽습니다. 갈비뼈 닫아놓고 내쉬면서 옆으로 하나, 후, 둘, 멀리 보내요. 팔이 옆으로 멀리 가. 다섯, 여섯, 어깨 솟지 않게 눌러놓고 일곱, 팔꿈치를 멀리 뻗어요. 던지듯이 아홉, 어깨 옆쪽에 힘, 열, 천천히 내려왔다, 팍, 천천히 내려왔다, 팍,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깨 옆으로 여덟, 아홉, 스물, 오케이. 잠깐 어깨 털고. 자, 마지막 준비. 팔꿈치 약간 접어서 옆으로 던지듯이 후, 둘, 여기서 꽉, 셋, 어깨 옆으로, 네, 힘 꽉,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정면 멀리 보고 아홉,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 왔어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오케이. 운동한 직후의 어깨 어떤가요? 펌핑 잘 됐죠? 혹시 어깨로 힘 집중시키는 게 어려워서 목으로 힘 많이 들어가신 분들은 이렇게 둥글게 돌리면서 풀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필라테스 강사를 가르치는 강사 제이쌤이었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